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면 많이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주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라면 그건 운명론이죠. 운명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데 그 섭리 중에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발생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럼 나는 내 삶 속에서 그것이 나타나도록 부지런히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면 행위가 나타나는 거죠. 이 관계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개혁주의는 사실상 게으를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날 개혁주의에서 굉장히 운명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거는 개혁주의를 그냥 단순히 머리로만 해서 그래요. 머리로만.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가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의지를 사용하시는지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었다면 그런 말을 하지 못하는데, 그렇지 않고 아, 하나님이 절대 주권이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 반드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이끌어내실 거야. 네, 그 말이 틀린 거 아니죠. 그런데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이끌어내실 때는 나의 의지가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발생을 시킨다는 거예요. 이 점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굉장히 게으르고 소극적인 신앙생활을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업은 절대로 변치 않고 삭감되지도 않을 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순종하게 하심으로 기업을 보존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의 행위가 기업을 지킨 겁니까? 그렇게도 설명을 할 수 있지만 그 행위 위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내 행위가, 그들의 행위가 사용이 되어졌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도 굉장히 열심히 믿고 열심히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 행해놓고 내가 했다라고 자랑한다면 그 행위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발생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는 나의 의로서 썩어져 있는 나의 의로서 사용된 행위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의 순종을 기뻐하시고 그러한 자기 백성을 기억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 하나님이 사실 모르는 게 없잖아요. 모르시는 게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러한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그들을 잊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눈을 떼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간절히 찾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사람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눈을 떼지 않으신다. 그런 표현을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호와로 기억하게 만들 수 있느냐? 순종입니다. 순종. 믿음의 순종. 무엇에 대한 순종? 기업을 주시리라 한 말씀에 대한 믿음과 그 기업을 지키기 위한 순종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로 적용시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 상급을 주시겠다, 영생을 주시겠다, 하늘의 기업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믿어요. 자, 믿는다면 그것을 날마다 바라보고 그 나라 가기를 소망하겠죠. 또 지킨다라는 것은 그것이 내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세속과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겠죠. 이것이 바로 행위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순종. 자, 그렇다면 기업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저들이 기업 얻기를 그토록 간절히 구했고 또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기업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소유예요. 소유. 유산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받은 유산, 그들이 받은 재산, 소유, 이게 기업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피조물인 인간에게 소유라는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나조차가 만들어졌는데, 내가 만든 것이 하나도 없는데 나의 것이라고 말할 것이 있는가? 알몸으로 태어나서 알몸으로 돌아가는데, 그리고 그 알몸 또한 없어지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피조물에게 소유라는 것, 기업이라는 것은 성립이 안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기업이라는 단어는 누구에게 성립되는 단어이냐? 주인에게죠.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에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기업이며 소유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귀한 소유가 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귀한 소유고 기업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기업인 인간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기업인 피조물들을 잘 관리하라고 기업으로 주셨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기업인 인간에게 하나님의 여러 기업들을, 피조물들을 그 인간에게 관리하라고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어 있을 때만 이 피조물인 우리들에게도 기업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 맡겨주신 것들. 그러니까 이 기업은 하나님 없으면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이 나하고 원수가 되잖아요. 그럼 나에게는 기업이라는 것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내가 교통이 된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관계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시편 8편 4절에서 9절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돌아볼 필요도 없으시고 생각하실 이유도 없으시다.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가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나님의 기업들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격하며 찬양하고 있는 시편이에요.
물론 이걸 멀리 내려다보면 여기서 인자는 우리 인간으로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죠. 하지만 타락하기 전에 우리들의 모습, 또 이 시를 고백하고 있는 시편 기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을 인간에게 기업으로 주신 은총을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이를 상실할 뿐만이 아니라 사탄의 노예로 전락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역사가 바로 애굽의 종살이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이었던 인간이 또 하나님의 기업 중에서도 특별히 불러주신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 이들이 애굽 왕 바로의 기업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바로의 소유가 되어버리죠. 하나님의 기업이 아닌 다른 것의 기업이 되면 반드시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신음하게 되고 탄식하게 되고 애통하게 되고 고통스러워진다는 겁니다. 바로의 압제 아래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런 신음소리가 하늘까지 닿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하여 주셔서 다시 자신의 기업으로 삼아 주신 거예요. 애굽 왕 바로의 기업, 마귀의 기업으로 넘어갔던 자들을 자신의 기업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자, 여기에는 은총이라는 단어보다는 은혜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은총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호의예요. 그냥 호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 이게 은총이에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다 두시고 사람을 두신 것, 은총입니다. 은총. 그런데 은혜는 뭐냐? 희생이 들어가요. 희생. 하나님께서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은혜예요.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흘려져서 출애굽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었는데 마귀의 기업으로 넘어가서 마귀에게 종살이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의 피처럼 십자가에서 흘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출애굽 광야길에서 왜 그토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겠습니까? 자기 기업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소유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33편 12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에베소서 1장 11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네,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기업이 된 자들은 복 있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업은 무엇이 될까요? 하나님의 기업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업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지고 있었던 것은 눈에 보이는 것 중에서는 대표적인 것이 성막과 계명이라는 두 돌판이었죠. 성막과 계명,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것 중에는 대표적인 것이 언약이었습니다. 언약. 자, 그러면 성막과 계명, 언약, 이거 다 누구를 상징하냐? 하나님이죠. 하나님.
이스라엘의 소유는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신발도 다 하나씩 가져 나왔고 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무것도 없어도 거기서 만나 먹으면서 살게 하셨고 그들이 가진 것은 하나님 한 분이었다는 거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업으로 가질 수 있게 되었나? 하나님이 먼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을 기업 삼아 주셨고 이렇게 하나님의 기업이 된 자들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엄청난 은혜죠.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기업 가지려고 합니까? 대기업, 중소기업 하나만 있어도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런데 우리의 기업은 우리 힘으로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업 삼아 주시고 그 은혜의 결과로 딱 보니까 하나님이 내 기업으로 들어와 있는 거죠. 엄청난 큰 은혜입니다. 그러면서도 대기업, 중소기업, 나는 조그만 가게 하나도 구멍가게도 없는데 이렇게 낭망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업은 하늘기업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18장 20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서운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이 얘기를 들으면 아론이 아, 이게 뭡니까? 라고 하겠어요? 그가 이 약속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기업이다 라고 했을 때 실망했을까요? 근데 오늘날에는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실망이 커요. 제가 무슨 상담을 하면서 예를 들어 성도님에게 어떤 하나님께서 재산은 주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성도님의 재산 아닙니까? 이러면 근데 또 이런 상담은 또 인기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이 땅에서 기업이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고 죽어서도 저 나라 가서 또 거기에서도 기업이 풍성할 것이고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 기업이 없다, 그것도 세속 기업이 없다 하면 힘이 막 빠져요. 그러면 상담하는 사람도 힘이 빠지죠. 우리의 기업은 세상과 비교할 수조차 없는 영광스러운 기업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물며 우리가 고난을 받아도 지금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우리가 받을 영광에 중한 것과 비교조차 할 수 없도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해요. 이 땅의 복을 안 받아도 차라리 고난을 받아도 훨씬 더 좋다. 우리가 받을 영광을 생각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에베소 1장 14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기업으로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이게 바로 성경의 최종 목적이에요. 레위기 26장 12절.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런데 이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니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확실한 방법, 유일한 방법으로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그들에게 약속의 보증으로 성령을 불어넣어 주심으로 그들이 믿음을 갖고 이제 절대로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갖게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 편에서 봤을 때는 내가 하나님을 절대 포기하지 않은 거지만 개혁주의 교리 중에 성도의 견인이라는 게 있죠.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성도를 인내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절대로 믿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 되는 것을 이루어내시는 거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되는 것이 죄로 인해 타락하고 파괴된 하나님 나라 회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란 잃어버린 우리의 기업이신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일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을 하나님이 다시 주시는 것, 하나님 자신을 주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 속에서 이것을 이루어 나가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룻기의 중심 주제가 바로 기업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룻기에는 기업 물을 자라는 말이 12번 정도 나와요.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잃어버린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아스가 회복시켜주는 것, 물어주는 것, 이것이 룻기의 내용이에요. 보아스는 자기가 손해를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긍휼한 마음으로 룻과 결혼해서 기업을 물어줘요. 자, 그러면 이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를 예수님의 신부 삼으면 예수님에게 손해가 있습니다. 어떤 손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신부 삼아 주시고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이라는 기업을, 하늘의 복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룻기의 마지막이 보아스의 족보가 나오는데 보아스 그리고 오벳 이새 다윗 하면서 다윗까지 나오는 거예요. 아니, 보아스의 족보면 쭉 위에서부터 내려오다가 보아스로 딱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보아스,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유다부터 또 얘기합니다. 유다, 베레스, 헤스론, 람, 아비나답, 나손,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이렇게 나와요. 그럼 뭘 얘기하냐? 유다 지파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람이 바로 보아스다. 이걸 나타내고 있는 거죠. 이처럼 우리의 잃어버린 기업의 회복, 하나님을 회복시킬 자가 누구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룻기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업을 회복하는 것, 기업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얻은 이 기업, 하나님이라는 기업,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의 복, 이것이 그냥 값싸게 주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흘려져서 우리에게 얻게 된 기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키지 않으려고 해요. 자신의 신앙과 하나님의 약속은 지키지 않고 엉뚱한 걸 지키려고 하는 교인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나라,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죠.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나라도 타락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각성해야 되고, 지금 이런 시국 앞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해야 될 것은 내가 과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정말 그 순결을 정절을 지키고 있었는가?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와 같이 세속과 간음하지 않고 그렇게 살고 있었는가? 우리가 돌아보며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